안녕하세요. 보험금 판례방입니다.
왼쪽 허벅지를 창틀에 올리고 기대어 담배를 피우다가 균형을 잃고 추락하였을 개연성이 있는 경우 유서, 자살 동기, 목격자, 씨씨티비는 부존재하다면 자해로 인한 후유장해 보험금 등은 부책인지 여부에 대하여 서울중앙지법 이천이십 가단 오일공 오오일공호 토대로 면밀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정사실. 원고는 이천십구 년 오월 육일 부모님이 거주하고 있는 광주시 D아파트 이 동을 방문하였다가 같은 날 오후 열 시 오십일 분경 위 아파트 사 층 복도 창밖으로 추락하였습니다. 원고는 이 사건 사고로 요추 급성 방출성 골절 등의 상해를 입었고 현재 척추 압박골절, 발목골절 등의 장애가 남았습니다. 재판부의 판단. 보험금 지급 사유에 대한 판단. 쟁점, 급격하고도 우연한 외래의 사고에 해당하는지 여부. 원고가 이 사건 사고로 일일구 구조대원에 의해 F병원 응급실로 이송된 직후 작성된 초기 간호평가서에는 가족들과 다툰 후 사 층 높이에서 뛰어내려 우측 흉부, 허리, 다리 수상이라고 기재되어 있고 응급기록지에는 사 미터 폴 다운 자살 시도로 내원이라고 기재되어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이 사건 사고는 급격하고도 우연한 외래의 사고에 해당하고 원고는 그로 인하여 신체에 상해 및 장애를 입은 경우에 해당한다는 것이 합리적으로 수긍할 수 있을 정도로 증명되었다고 봄이 타당합니다. 상세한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원고가 이 사건 사고 전에 자살을 암시하는 어떠한 행동이나 말을 하거나 문자 등을 보냈다는 자료가 없고 원고가 창문 밖 아래로 추락하는 상황을 목격한 사람이나 추락 경위에 관한 씨씨티비도 존재하지 않는 등 원고가 자살을 시도하였다고 볼 객관적이고 직접적인 물증이 없으며 자살을 시도할 만한 뚜렷한 동기나 이유를 찾아볼 수도 없습니다. 원고의 병원 이송 직후 작성된 초기 간호 평가서와 응급기록지에 자살 시도가 기재된 경위가 불분명합니다. 위 간호평가서에는 원고의 언니인 G가 정보 제공자로 기재되어 있으나 G는 원고로부터 자살을 시도하였다는 말을 들은 적이 없다고 하고 있고 F병원은 위와 같이 기재된 경위에 대해 구급대원의 진술에만 의존하고 환자와의 충분한 의사소통 없이 작성된 것으로 보인다고 회신하고 있습니다.
위 초기 간호평가서 중 원고의 심리상태를 나타나는 부분에는 원고가 지난 일 년 동안 과도한 스트레스나 정신적 어려움으로 인해 정신건강 서비스에 도움을 받아야 할 필요성을 느낀 적은 없고 정서적으로 안정된 상태였다고 기재되어 있습니다. 이 사건 아파트 복도 창문은 들창 구조로 창틀의 높이는 약 육십 센티미터이고 창문을 열었을 때 폭은 약 삼십 센티미터 정도로 키 약 백육십삼 센티미터의 원고가 쉽게 추락할 수 있는 구조로 보기는 어려우나 원고는 왼쪽 허벅지를 창틀에 올리고 오른쪽 다리를 복도 바닥에 내린 상태에서 창틀에 걸터 앉아 담배를 피우다가 추락하였다고 주장하는 바, 이와 같은 자세에서 중심을 잃을 경우 상체가 밖으로 쏠리면서 추락할 가능성을 전혀 배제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당시 원고는 음주를 한 상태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 사건 아파트 중 원고 부모님이 거주하는 곳은 십이 층인데 원고가 자살할 의도였다면 굳이 저층인 사 층까지 내려와 좁은 창문을 통해 뛰어내릴 이유가 있었는지 많은 의구심이 들지 않을 수 없습니다. 물론 아파트 사 층에서 투신하더라도 머리가 먼저 떨어져 바닥에 부딪힐 경우 치명적 상해를 입어 사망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으나 원고는 머리 부분은 전혀 상해를 입지 않았고 대부분 다리와 발 부분에 골절 소견을 보이고 있는 바, 이 점에서도 원고가 자살을 시도하였다고 보기에는 어려운 측면이 있어 보입니다. 한편 실수로 추락하는 경우 의도적으로 뛰어내리는 것처럼 발 부분이 먼저 지면에 닿을 수 있는지 의문이 들기는 하나 추락 시 발로 떨어지는 동작의 행위는 자기보호 기전의 일환으로 볼 수 있다는 원고 담당 의사의 의견이 전혀 합리성이 없다고 볼 수도 없습니다. 또 다른 한편 아파트 사 층 높이에서 뛰어내릴 경우 사망에 이를 가능성도 전혀 배제할 수 없으므로 자살을 염두에 두지 않은 채 단지 상해만 입을 의도로 위 높이에서 뛰어내린다는 것은 쉽게 생각하기 어렵습니다. 쟁점, 면책 사유에 대한 판단. 위에서 본 사정에 비추어 보면 원고가 고의로 이 사건 아파트 사 층 창문에서 추락하였다고 단정할 수 없고 피고가 제출한 증거들만으로는 이 사건 사고가 피보험자인 원고가 고의로 자신을 해친 경우에 해당한다고 인정하기에 부족하고 달리 이 사건 사고에 면책 사유가 있음을 인정할 증거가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피고는 원고에게 후유장해 지급률 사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후유장해 보험금을 지급할 책임이 있고 그 외에 상해 입원 일당보험금, 골절진단보험금, 골절수술보험금, 오 대 골절진단보험금, 오 대 골절수술보험금, 상해 입원 의료비, 상해 통원 의료비를 지급할 의무가 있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신 점 고맙습니다.